실 잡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이나 코바늘은 뜨시다 보면 본인에 맞게 변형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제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코바늘에는 매듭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듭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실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새끼손가락에 걸고 검지로 가져와서 돌린 후에 엄지와 중지를 사용해서 실의 끝부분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실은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사슬뜨기를 한다고 생각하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계속 떠 나가시면 됩니다. 코바늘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런 식으로 잡지만 다른 분들은 이렇게 잡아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잡아서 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본인에 맞게 변형해 가시면 되겠습니다.